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이쪽에 문래동 지역은 조금 깔끔해요, 동네가. 이쪽은. 근데 물건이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쪽은. 이제 이쪽은 좀 지저분한 동네라서 건물들이 좀 팔려요. 예, 그러니까 땅이 좀 팔려요. 예, 좀 팔리죠. 그래서 그런 지역은 조금 물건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물량이 많은 것들은 그냥 소진됩니다. 어차피. 처음에 조금 고생하는 것 같더라도 바로 소진돼요. 지금 송파가 지금 제일, 송파랑 강동 쪽이 물량이 많아서 걱정하잖아요. 진짜 쓸데없는 걱정이죠. 예. 옛날에 잠실은 안 그랬어요? 잠실? 여기 잠실 처음에 나왔을 때 엄청 쌌어요. 알죠? 전세가가 얼마 시작했냐면 전세가 일억 오천 시작했어요. 이십오 평 아파트가 일억 오천. 전세가 일억 오천. 네? 지금 얼마지? 응? 리센츠 이런 거 얼마예요? 전세가, 전세가. 육억 오천밖에 안 해? 어, 칠, 팔억 정도 하나 보다. 팔이 제곱. 칠억 정도 하네요. 그죠? 네, 칠억 정도. 그러니까 이거 결국은 다 소진될 것들이거든요. 물량이 많다라는 것은 물량이 많아서 만약에 안 나가고 있으면은 물량이 많아갖고 막 다 안 팔리고 있어. 그러면은 거기다가 새롭게 지으실 분 있어요? 내가 건축주로 생각하고? 미분양이 막 남아있는 지역에서 새롭게 들어가겠냐고. 여러분이 건축주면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시장에서 자동적으로 정화가 돼요. 그럼 그거 안 들어가고 있으면은 그 미분양이 결국은 새롭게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다 없어지죠. 분양이 다 돼버리죠. 지방은 안 그래요. 지방은 수요가 계속 없어. 그죠? 근데 개발하는 지역에서는 수요가 매년 늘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개, 감안해서 공급을, 지금 저기도 안 그래요? 저기 뭐야 어디야? 마곡지구. 마곡지구 오피스텔이요. 처음에 엄청 고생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왜냐면은 십삼 년도, 십사 년도에 분양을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는 뭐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을 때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고생하지. 그래서 여기에 어느 쪽에 많이 들어왔냐면 요 라인. 발산역에서 양천향교역 요, 요 라인 있잖아요. 보라색 라인 있죠, 요거, 요거. 요것들은 다 오피스텔이에요. 이건, 이거 시설, 지원 시설이 아니라 이거는 다 오피스텔 자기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는 사무실 용도만 지어야 되고, 여기가 전부 다, 근데 하나 지어지면 몇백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엄청났던 거지. 이거 뭐 어차피 그림 보면 나오겠네. 지금은 뭐 가격도 많이 뛰고 세도 점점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다 오피스텔란 말이에요. 이게 다 싸다다다싸. 근데 초기에는 이게 옛날 거 나오나?
이천십 년, 십이 년, 여기 보시면 되겠네요. 안 보이시겠지만 십 년도 개발이 없었고, 십이 년도부터 이제 펜스를 치기 시작했고, 십사 년도부터 하나 올라가고, 십오 년도에 더 많이 올라가죠. 십사 년도에 이제 좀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죠? 저게 다 오피스텔이잖아. 여기 되니까 일 년 지나니까 더 많이 지어졌죠. 그죠? 십육 년 되니까 더 많이 지어졌죠. 그죠? 칠십 년 되니까 싹 다 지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도 입주는 굉장히 안 하고 있어요. 마곡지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입주하거든요, 얘네가. 이제 엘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막 미분양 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당연히 월세도 뭐 천에 육십 들어갈 거다 했는데 천에 삼십오, 사십부터 시작밖에 안 했어요. 근데 그때 분양했던 게 일억 한 삼천, 사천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다 이억 넘어가요. 어쨌든 간에. 네. 토론 같은 것들도 당시에 일억 육천, 칠천 분양했, 일억 팔천 정도 분양했던 것들이 지금 이억 팔천 정도, 삼억 정도까지 가고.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수요가 있는 곳에서는 물량이 지금 되게 많아 보인다고 안 살 게 아니라 결국은 다 그게 해결이 됩니다. 예. 영등포도 그래요. 영등포 앞으로 좋아진다니까 당연히 미리 짓죠. 땅 사갖고 분양해야지. 예. 근데 그게 다 결국은 사라질 거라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하시게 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이 안 잡히면은 그냥, 어, 제가 여기서 뭐 일일이 다 알려드릴 수는 없는 거고, 끝나고 개별적인 상담을 받아보십시오. 영등포 지역에 대해서. 예. 뭐 투자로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얘기를 들어보시면서 어디를 어떻게 사야 될지, 내 자금으로 어떻게 구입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개개인에 대한 어떤 지금 현재 재산 상황이나 내지는 어, 다주택에 대해서 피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들을 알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택임대사업자도 낼지 말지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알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예, 다주택 중과세 제도 때문에 이건 필히 아셔야 됩니다. 그런 쪽으로 해줘가지고 투자해 놓으시게 되면 작은 금액 뭐 그냥 썩히느니, 그 다음에 뭐 적금 넣어봤자 돈도 안 되잖아요. 그냥 적금 넣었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한 오 년짜리, 팔 년짜리, 십 년짜리 넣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가져가면 잊어버리면 돼요. 예. 관리가 어려울 것 같다. 그럼 관리 없이 요즘 다 맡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 빌라를 사게 되면 관리를 어떻게 할까? 나중에 팔릴까? 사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 아닐까? 근데 이런 거 걱정하시거든요. 예. 근데 그거는 특성을 몰라서 그래요. 예전에는 빌라 같은 것들을 진짜 못 지었습니다. 예. 왜냐면 예전에는, 지금은 빌라라는 게 아파트 가격이 워낙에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대안으로 선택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은 내가 돈이 없어서 빌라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파트 가격이 평균 가격 칠, 팔억씩 하잖아요. 너무 비싸잖아. 그러니까 못 들어가는 게 당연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빌라를 처음에 선택을 하는 거죠. 전, 그 신혼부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사회초년생들이. 근데 그 사람들이 연봉도 세고 나름대로 배우기도 많이 배웠고 이런 분들인데 돈이 없어서 빌라를 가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아파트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기 때문에 일단 글로 가는 거란 말이죠. 근데 예전에는 아파트 가격도 쌌단 말이에요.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지금에 비하면. 그런데 그때는 빌라를 가는 사람들이 진짜 돈이 없어서 갔던 게 많아요.
그래서 돈이 없는 사람들이 시, 형성된 시장에서 고급 빌라를 지으면 그게 분양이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좋게 안 짓는 거야, 빌라를. 그러니까 대충 짓고 싼 사람들한테 그냥 싸게 분양하고 이제 또 이렇게 짓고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많았던 거거든, 빌라가. 예전에 구빌라들은. 근데 지금은 그렇게 졌다가는요, 소문 한 번 나면은 그냥 그 사람은 이제 건축업자로서 마감이에요. 예, 뭐 어떤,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응? 삼성 프라자라는 걸 줬어, 이 사람이, 브랜드가. 삼성 프라자, 야, 그거 지은 거 보니까 엉망이던데? 이 사람은 이제 못하는 거예요. 소문 나버리면은. 근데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이거 잘합니까? 그죠? 소문이 쫙 나버리니까 건물을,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지을 때 일정, 일정 어떤 평균 이상의 자재와 평균 이상의 고급스러운 자재를 쓰지 않게 되면은 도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적인 그, 뭐라 그럴까요? 아파트 공사비나 이 빌라의 공사비 자체의 그 건축, 표준 건축비 차이가 거의 없어요. 한 평당 육만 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되게 잘 짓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전처럼 뭐 물이 샌다거나 뭐가 샌다거나 그런 것들이 아예 없지는 않지만 거의 없어졌죠. 그래서 관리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즘엔 전문 관리 업체들이 다 있습니다. 빌라 같은 거 보시면 최근에 지은 거 보시면은 어디 관리 업체 뭐 에스엠, 스마트 시티 뭐 이런 관리들 걔네가 다 해요. 여러분들한테 연락이 안 갑니다. 여러분들 연락이 안 가요. 그래서 그거 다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빌라, 아파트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빌라 시장은 계속 성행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서울에서 이제는 빌라가 엄청 귀해졌어요. 아시죠? 서울의 아파트는 육십삼 퍼센트예요. 육십삼 퍼센트. 이십 년 전에 십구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지금 싹 다 아파트만 지으니까 점점 많아져요. 근데 아파트는 점점 비싸져가지고 빌라를 수요는 많아지고 있고 맨날 빌라 부시고 아파트 짓고 하니까 점점 모자라. 그러니까 땅값이 오르는 거거든요. 빌라 값이 오르는 거고. 네. 그래서 작은 금액으로 투자하기에는 아주 굉장한 적절한 대안이 아닐까. 근데 무조건 아무 빌라나 사는 것이 아니라 지역을 잘 선정해야지만 수요가 많아지면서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어, 빌라를 구입할 수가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뭐 제가 좋아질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하는 얘기예요. 서울시가 하는 얘기고. 여기를 좋게 만든다는데 뭐. 어. 그러면은 여의도에 계신 분들이 이제 이렇게 목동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아도 돼요. 여기가 좋아지게 되면. 그지? 지금은 영등포 안 가는 이유가 지저분한데 왜 가? 돈도 있는데 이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목동으로 넘어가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좋아지게 되면 가까운 데로 가게 되겠죠. 그리고 정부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요. 정부가 원하는 것도 근거리의 출퇴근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이게 좀 길게 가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지금 서울의 목표는 십 대, 십 대 어, 도시로 만드는 겁니다. 뉴욕, 런던, 도쿄, 상하이 이런처럼 세계 십 대 도시를 만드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어, 질적인 어떤 퀄리티가 좀 뛰어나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그 근로에 대한 부분도 좀 편하게 해줘야 되고, 인적 자원도 우선 인적 자원도 받아들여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교통이 좀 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 뭐 우리 그 차선도 만든 거고, 그리고 지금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출퇴근 시간을 줄여주는 거예요. 출퇴근 시간을 줄이는 거. 근데 지금 평균적으로 출퇴근 시간이 한 시간 걸려요. 그러면 출퇴근 두 시간씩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서울에서 근무하는 인원이 한 오백만 명 된다고 된다고 하게 되면은 두 시간씩 오백만 명, 이렇게 계산이 안 된다. 두 시간씩 오백만이면 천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는 거를, 예를 들어 이걸 한 시간만 줄여줘. 출근 삼십 분, 퇴근 삼십 분을 줄여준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시간을 세이브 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오백만 명을 한 시간씩만 세이브하게 되면은 오백, 오백만 시간이잖아. 오백만 시간. 엄청난 거죠. 오백만 시간을, 하루에 오백만 시간을 일을 한다고 생각해봐요. 그거의 생산력. 엄청난 거죠. 도심의 경쟁력이 확 살아나는 거죠. 오백만 시간을 추가적인 어떤 근무 없이 좀 일찍 출퇴근 시간을 줄여서 할 수 있다고 한다 그러면은 이거를 삼백육십, 삼백육십오 일은 아니겠지만 뭐 한 이백오십 일 정도 일한다고 치게 되면은 이건 어마어마한 거라서. 그래서 이거를 계속 줄이려고 하는 겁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출퇴근이 먼 게 아니라 가까운 쪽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대표적인 이런 중심상업시설 중에 핵심 업무시설 중에 하나인 여의도가 멀리까지 가지 않고 지금 이런 쪽으로 가잖아요. 어, 요 주변으로 지금 신길 뉴타운, 노량진 뉴타운이 만든 목적 자체가 읽어보신 적 없죠? 목적 자체가 여의도의 배후 주거지를 만들기 때문에 만드는 거예요. 지금 안 가거든, 지저분해서. 목동 가거나, 그죠? 아니면 이렇게 마포 쪽으로 넘어가거나 이러거든요, 사람들이 지금. 깨끗하니까 이 동네가. 살기 좋고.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가까운 쪽으로 옮기기 위해서 지금 개발을 계속 해주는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런 내용을 알게 되면은 요 주변 일대가 앞으로 획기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 지역은 한번 답사도 다녀보시고,
근데 저기 저 영등포 구청역하고 문래역 쪽은 많이 깨끗해지고요.
네.
영등포 시장역 쪽은 아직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디 사야 될까요?
예? 시장 쪽으로 가요.
음? 지저분한 쪽 사도 되고요. 여기 멈췄지 왜?
뭐 구청역하고 문래역 쪽은 깨끗하더라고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찍어줘. 제가 막 찍어줘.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그 지금 개발지는 어디냐면 정부의 개, 그 서울시의 개발지는 어, 요 라인서부터 요 라인까지가 이제 개발되는 곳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살만한 곳은 요 주변 일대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요런 쪽으로. 여기 직접 들어가서 살 건 별로 없어요. 덩치가 이만한 필지들이 공장 부지에 개발하고 이런 거 어떻게 사 우리가. 그죠? 예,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예, 요, 요, 정확하게 요까지는 아니고 요 정도? 아니, 내가 이거를 보여드릴게. 어차피 이걸로 찝을 수가 없으니까. 자, 어, 서울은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서 개발을 하고 빨간색이 삼 핵이잖아요. 영등포와 여의도를 개발하고 강남은 뭐 좋은 거 알지만 비싸고 도심 좋은 거 알지만 비싸. 여의도 좋은 거 알지만 비싸. 영등포는 아직 해볼만 하다는 거죠. 네. 중공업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등포동 주변으로 상업시설 분포 저쪽 뭐 저쪽에서 상업 이게 주거지 아니 저기 저기 제 뭐냐 중공업지가 워낙에 많으니까 중공업 지역을 개발을 일 순위인데 중공업지가 가장 많은 영등포구가 유리하다 이런 내용인 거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이건 도시환경정비 사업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개발하는 겁니다. 신길역 근처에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지금 이 호선과 구 호선과 오 호선이 있는데 이 부도심권 지구단위 같은 게 설정이 돼 있죠. 요런 지역들, 요런 지역들, 요런 지역들 해볼 만한 거고요. 어, 여기가 요런 식으로 해서 개발을 한다는 얘기예요. 타임스퀘어랑 신세계랑 영등포역 민자학사 되는 거 보셨죠? 그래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개발한다라는 거, 이거 서울시 자료예요. 제 자료, 만든 자료가 아니라. 그래서 개발한다라는 거고. 그래서 뭐 문래동 일대는 뭐 창작 문화촌으로 발전시켰다. 지금 뭐 젠트리피케이션이 얘기가 많잖아요. 뭐 좀 진행되고 있는 거지 한마디로. 예. 영등포 역세권 경인읍 일대 거버넌스 만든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제 어, 포인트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까지 개발하면서 여의도랑 영등포랑을 그냥 하나의 권역으로 묶는 겁니다. 지금 별도가 아니라. 여의도를 지금 영등포구 여의도동인데 여, 여의도랑 영등포를 하나로 묶는 사람이 없잖아. 개념상. 그죠? 별도의 도시 같잖아요. 근데 그걸 하나로 묶게 되게 되면 영등포가 떨어지겠어요. 여의도, 영등포가, 아니, 여의도가 떨어지겠어요. 영등포가 오르겠어. 영등포가 오르는 거죠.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타임스퀘어라든가 이게 야경을 찍은 모습인데 이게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이게 영등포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그죠? 근데 이게 실제로 안 그랬단 말이죠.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었던 그러한 지저분 동네를 이렇게 발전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하겠다고 계속. 계속 한대잖아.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지고 있는 거잖아요. 말씀드렸죠. 구로공단 땅값이 열다섯 배 올랐고 육억 정도의 분양가였던 게 지금 현재 삼십억을 가고, 네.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구로보다 파급력이 더 세죠. 위치가 훨씬 더 좋으니까 영등포라는 곳은.
이거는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여의도에서 이 한강로, 한강로랜다. 이 한강변 수변공원 일대를 개발을 하게 되면은 한강변에 있는 것들에 대한 값어치는 훨씬 더 높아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아까 보시면 도보상으로 거리가 보면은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아까 제가 찝어드렸었던 그런 지역하고. 그럼 출퇴근이 도보로 가능한 거예요. 자전거 타게 되면 오 분이면 갑니다. 차를 이용할 필요가 없어요. 차 여기 못 가져가요. 여의도 임직원 아니면. 여러분들 주차장이 십 분에 천 원이야. 견뎌 못 견뎌요. 자기네 회사는 못 대고 아예. 예. 짬밥이 안 되니까. 예. 그러니까 가깝잖아. 그러니까 아크로타워가 개발되니까 이쪽 이쪽 이쪽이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쪽 일대가 더 개발되게 되면 여기 주변 일대가 땅값은 더 오르겠죠. 돈 있으면 땅 사시든가 없으면 빌라라도 사시라 이겁니다. 예. 땅값이 올라가면 원자재 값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예? 그냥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왜 그러냐면은 그냥 머릿속에 생각하지 마시고, 빌라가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빌라라는 거는 땅값과 건축비와 당연히 건축주의 이윤이 붙겠죠. 이렇게 해서 형성된 게 빌라의 가격입니다. 빌라의 가격. 그죠? 근데 건축비가 앞으로 올라갈 거야, 떨어질까요? 네, 무조건 올라가죠. 여기에 가장 크게 비용 차지하는 게 인건비겠지. 인건비 지금 말 많잖아요. 어쨌든 계속 올라가죠. 자재값 중국 놈들 때문에 난리죠. 지금 맨날 올라가요. 모든 자재값이 다 올라갑니다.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백 퍼센트씩 먹었어요. 거의 솔직히. 진짜 투자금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떨어지는 지금 삼십 퍼센트 먹기도 힘들어요. 네. 근데 땅값은 얘보다 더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평균 내게 되면 이건 가격이 안 오를 수가 없어요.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어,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제일 많이 오르는 게 뭐야? 이거 사는 게 제일 좋다니까? 돈 있으면? 또 없잖아. 없죠? 여기 가서 뭐 막노동을 뛸 거야? 아니잖아요. 인건비 올라가다 막노동 뛸 거 아니잖아. 그죠? 그럼 안 되잖아. 그럼 이거라도 사라 이거예요. 올라가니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 음, 돼요. 백 퍼센트. 올라갈 수밖에 없더라. <clears throat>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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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게 아니었지? 이거였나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대에는 토지값이 올라가는 거니까 당연히 분양가 높아지는 거죠. 당연히. 예. 근데 계속 개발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여기 안 사겠어요? 계속 사죠. 그러면 나보다 뒤에 있는 놈, 나보다 뒤에 있는 놈, 나보다 뒤에 짓는 놈들은 계속 분양가가 높아져요. 그 옛날에 지금 일억 팔천, 어, 그때가 이천십오 년도 일월 달에 양평동 사가, 거기서 지금 뭐 행복이 가득한 집이었어요. 제가 기억, 기억하기엔 빌라 이름이. 그게 얼마에 분양했냐면 일억 육천이 시작했단 말이에요. 일억 팔천이었나? 일억 팔천이 시작했나 보다. 일억 칠천팔백, 전세가 일억 육천, 일억 육천오백. 그랬단 말이죠. 그게 지금 삼억 가요, 삼억. 응? 일억 팔천이 삼억 가면 얼마 안 간 것 같죠? 투자 금액이 이천이었다니까? 여섯 배 뛴 거죠, 여섯 배. 네.
그 무엇보다 많이 뛴 거예요. 투자금 대비한 수익률은. 땅값은 더 뛰었죠, 어떻게 보면. 땅값은. 그죠? 천오백 하던 게 삼천오백 갔으니까. 자, 어쨌든. 영등포 뉴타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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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대요. 잘하고 있다. 어, 그리고 이건 신길 뉴타운. 영등포에 두 가지 뉴타운이 있죠. 영등포 뉴타운과 신길 뉴타운. 신길 뉴타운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하고 있다. 아니, 뭐 이런 것들은 좀 신길 뉴타운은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겠죠? 네. 여기가 가격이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의심스러운 사람이 많았어요. 이거 정말 안양에 그 비산래미안 사시던 분이 사십 평대 팔고 제가 여기 삼십 평대 칠 구역을 사드렸거든요. 처음에 안 오르는 거야. 그래서 엄청 전화하시더라고, 매일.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격 오르니까 전화 안 와, 이제. 네. 진짜 안 와. <laughs> 진짜로. 엄청 시달려고 기억이 나요. 그분이 하도 미안해가지고 제 통장을 번호 알아갖고 돈도 넣어줬어요. 너무 미안, 물어봐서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안 넣어줘도 되니까 더 그만 전화하라고 했는데 불안하신가 봐. 그러더니 어느 순간 되니까 쫙 오르니까 전화 안 하시더라고.
전화 안 해요?
<laughs> 감사해요, 어쨌든. 네. 네. 하여튼 그래요. 그러니까 뭐 가격이 엄청나게 뛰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담이지만 여기가 빨간색이 시장도 있습니다. 사러가 시장이라고. 여기가 원래 지하철이 들어가네 마네 했었는데 저는 안 들어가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어, 여기 없네, 표시가. 여기가 이제 신풍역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딱 지하철 이렇게 좋잖아요. 아파트도 많이, 원래 이 정도 아파트 들어가게 되면 지하철 들어가 줘야 되거든. 예. 근데 이 여기를 눈에 만에 그랬다가 그때, 그때 한참 됐습니다. 그때는 언제였냐면 이천팔 년? 이천, 이천구 년? 이천구 년쯤 됐나 봐요. 팔 년도, 이천구 년도. 그때 여기에 국회의원들이 엄청 사더라고요. 진짜로. 여기 왜 이렇게 사지? 하면서 이제 눈치는 챘죠. 그러더니 지하철역이 여기 생겼어요. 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올라가는 라인으로.
신안, 신안산선이요?
신안산선 얘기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들어가진 않아서 여기가 되게 아쉬웠는데
지금 거기가 도림동이에요? 지금 관영 아파트 쪽이?
어디 가요? 도림로. 응.
도림동.
여기 쪽에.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되게 아쉬웠는데 여기에 지금 롯데, 롯데인지 아닌지는 확실치 않은데 롯데에서 샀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여기를 땅을 다 매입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롯데가 샀으면 뭐 백화점 아니면 마트 짓겠죠? 예, 그렇게 하면 좀 아쉬움이 조금 그래도 지하철역은 아니지만 시장보단 낫잖아요. 그게 예, 조금 이제 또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롯데가 왜 샀냐면, 롯데라고 확정적인 건 아닌데 롯데라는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아까 그 영등포 있죠? 영등포, 영등포역. 영등포역이 지금 누가 있냐면은 이 여기에 어, 롯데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아시죠? 근데 어, 없어져요. 이 년 뒤에 사라집니다. 사라지니까 이제 글로 산 거예요. 어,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상, 예상하건대. 왜냐면 이게 임대거든요. 롯데 게 아니잖아, 이건. 네, 나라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새로운 시행사한테 다시 임대 계약을 하든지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삼십 년 임대 기간이 끝났어요. 얼마나 비싸게 받겠어. 그죠? 그러니까 안 하고 지네가 산 거죠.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거 인터넷에 다 있어요. 무지하게 찍으시네. 음. 인터넷에 다 있어요. 이거 찍어, 이거 찍어서 뭐 하게, 근데? 네?
그쪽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려고. 아까 제가 얘기해 준 데가 다 여기에요. 이거 보시면 아세요? 지도상으로 설명드리는 게 낫지 않아? 네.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영등포역이죠. 그죠? 타임스퀘어 있고, 요 위쪽, 영등포 시장역, 영등포 구청역 요 사이. 그 다음에 여기 뭐 강변 내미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있는 여기 공구상 있는 이쪽 라인들. 요쪽 라인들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저렴하면서 어, 전망이 좋은 지역이 아니겠는가. 개발이 되니까.
이쪽에 여기 저 도림 이쪽에 도림 시장 도림 사거리 이쪽은요.
새 거 사는 게 월등히 낫죠. 그쪽 사도 되냐고요?
거기 새 아파트.
아니, 그, 그러니까 뭐 사, 사든 안 사든 물건만 잘 고르면 돼요. 예, 요, 뭐, 여기가 좋고 뭐 여기 나쁘고 이런 건 아니겠죠. 다 비슷하니까. 근데 이제 물건에 대한 금액과 크기와 옵션 여부라든가 구조 같은 것도 잘 봐야 됩니다. 똑같은, 이거는 이 땅에 그 뭐라 그럴까요? 이게 이 건축주, 건축사를 정말 잘 만나야 돼. 이렇게 땅이 있는데, 어, 어떤 거는 막 열두 세대밖에 못 놓는 경우도 있고, 열세 세대 놓는 경우도 있고, 똑같이 뭐 열두 세대 나온다고 쳐더라도 구조가 막 희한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게 나올 수 있고, 그죠? 이렇게 생긴 것보다는 이렇게 네모 반듯해야 이쁘잖아요, 집이. 그죠? 이렇게 네모 반듯해야 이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틀려요. 그러니까 잘못된 구조로 사게 되게 되면은 요즘엔 되게 민감해가지고, 어, 하여튼 좀 예쁘게 생긴 것들, 시각적인 것들도 잘 든. 요즘에는 옵션 같은 거는 웬만하면 기본으로 다 들어가긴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것들에다가 드럼 세탁기 같은 것까지는 웬만하면 좀 들어가 주죠. 음. 음? 그래서 아니 뭐 중요한 거는 결론적으로는 어, 투자에 의향이 있으시게 되면은 어, 그래서 이쪽에 있는 매물들은 저희가 웬만한 건 다 확보는 해놓긴 해놨어요. 예. 싹 다 훑었죠, 여기 있는 것들을. 그래서 아, 이거는 안 사야겠다, 이거는 사야겠다, 이런 거를 좀 조사해 놓은 게 있긴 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들은 지금 사실 어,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긴 해요. 예, 그런 것들은. 음.
그러면 이 근처에도 지금 얼마 정도면
매매 금액은 이억대 후반에서 삼억대 초반 정도. 전세는 이억대 초중반 정도. 아, 이억대 중후반 정도. 중반 정도 한 찾아보시면 돼요. 삼, 사천 정도 투자 금액이 되는 건데, 개 중에서도 사지 말아야 될 놈이 있고 사야 될 놈이 있고.
지금 저기 다 다세대 얘기하시는
다세대, 다세대. 다세대나 오피스텔. 예. 그래서 어느, 왜 이렇게 소진이 빨리 되냐면 많은 분들이 사기도 하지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그냥 한 방에 다섯 개씩 열 개씩 사니까. 예, 층별로 사니까. 한 이, 삼, 사 층을 한 번에 산다거나, 예, 그냥 아예 통으로 한 열두 세대짜리는 그냥 사버려요, 하나를 다. 그래야 돈이 얼마 안 들어가거든. 예.
저도 사실 이쪽에 계약해 놓은 게 하나 있어요. 삼억 육천 들어간 거. 네. 총 비용이.
그러니까 통건물이에요.
통건물. 제가 사억을 먼저 주고 나중에 전세 다 녹이면 오히려 사천을 받아요. 조건이. 예. 예, 저는 뭐 확신이 있는 지역이니까 예. 그렇게 통으로 하셔도 되고, 통건물 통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땐 그 작은 삼천만 원 갖고 어디 투자하시는 것보다 낫, 낫다고 봅니다. 예. 저는 뭐 금융권 투자도 해봤고, 뭐 경공매 자격증도 있고요. 다 해봤어요. 토지도 해봤, 이게 토지에 있는 지방의 토지 그런 것만 빼놓고는 뭐 아파트, 빌라, 상가, 오피스텔, 뭐 안 해본 투자는 다 없고 제 개인적인 투자로. 근데 수익률은 얘가 제일 나아요. 확실히. 빌라. 제가 한 칠십, 팔십 번 정도 사, 사봤, 샀다 팔았다 해봤습니다. 제 것만. 네, 근데 이런 게 제일 낫고, 요즘에 이제 통매 같은 거. 통매 살 돈이 없으면 그냥 하나라도 두 개라도 사시면 좋죠. 네. 사실 그렇잖아. 삼천만 원 갖고 지금 뭐 하겠어요? 응? 육 개월 전에는 비트코인이라도 했었지. 지금 다 날라갔잖아. 없죠. 주식도 참 쉽지 않고 보니까. 그쵸? 아파트나 상가나 뭐 다른 것들은 지금 할 수가 없고, 토지도 마찬가지고. 토지는 좀 위험해요. 토지는. 그러니까 토지는, 그러니까 이게 서울에 있는 토지 말고 지방에 있는 토지 같은 거는 성공 확률이 너무 낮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음. 법률적인 게 너무 많아. 이거는 몇 개만 꼼꼼히 보면 되잖아요. 특별히 뭐 없잖아. 법이 복잡하진 않잖아요. 주택 같은 경우는 누구나 사는 거니까. 근데 토지는 제대로 하려 그러면은 정확하게는 이백구십구 개 법률이 다 섞여 있습니다. 토지는. 대부분은 필요 없. 토지용계획 확인해봤자 반도 확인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대박 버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토지에서 나오는 거예요. 뭐, 뭐, 뭐 이십 배가 올랐다는, 삼십 배 올랐다는 건 여러분들의 영역이 아니에요. 전문가 영역입니다. 어차피. 그래서 토지는 여러분들 하게 되면은 그런 거 노렸다가는 거의 십중팔구 묶여버리고요. 예, 수익을 내봤자 크게 못 먹어요. 그럴 바에는 안전한 거 하시는 게 나아요. 토지도 그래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예, 토지도 권해드리지 않고 주택이나 이런 것들이 제일 좋은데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제가 아까 쭉 설명드렸다시피 지역 좋고 개발되고 어, 주변에 어떤 그런 벤치마킹 사례도 있고 물건도 실제로 있고 소액으로 갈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상품이 제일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뭐 이제 앞으로는 뭐 앞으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저 연구원들한테 얘기하게 되면은 구체적인 건 답변을 해드릴 거니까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